대시 둘.
디씨 하나, 둘 확인.
서클.
서클. 광동 잘 막으면
광동 와야 돼.
얘 광동 따라가야겠다.
돼, 이거.
광동 막아야 돼.
이거 여기 무조, 노란 F 무조건 싸움 터질 거야.
어.
이거,
여기서
나 능선으로 올려줄게.
어, 남쪽 조용하면 내 쪽 힘 실어.
이거 형 하이트 쳐놓을래? 해찬이 형?
어, 하이드 쳐놓, 어.
무조건 걸어서 나올 거거든? 그 사 번 쪽으로. 사 번 나, 사 번 오는 거 하이트 쳐.
음.
차소리 남쪽. 박을 수도?
치,
박을 준비? 준비해봐.
음.
어, 최대한
지나간다 지나간다.
사소리다, 나 안 돼.
총소리 내야 돼, 형.
지나간다 지나간다.
더 형 나무까지는 더 붙으면 위험해?
여기 비비러 갔다 이 번.
나 먼저 찍힐 것 같은데?
어, 좀 애매해.
그래? 아, 나, 내가, 음.
근데 오는 거 다 보여, 일 번부터.
쭉 지른다. 이 번 원판 능 구덩이 쪽으로 지른 것 같아.
확인.
아, 이거 해우소가 올라오는 게 좀 아찔하긴 하다.
지금 이 번이네.
싸울 때. 우측각 주면 안 된다, 이거.
어. 첫 소리.
아, 지른다. 많이 지른다.
이거는 다른 팀일 수도 있어.
광동
광동, 디케이.
공동 디케이 싸운다.
디케이 공, 아, 디케이가 지르는 거야, 이거.
디케이가 지른 거다.
우리 쪽으로 온다.
온다. 디케이 온다.
확인, 확인.
이, 이거 기절하면 안 된다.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선
센이다, 센. 센
게임 끝났다.
끝났고.
끝이야.
게임 끝났고, 디케이.
디케이랑, 그럼, 디케이가 여기 일 번,
디케이 광동.
티케이 광동.
일 번일 수도 있어, 이거.
차 온다, 차 온다.
일 번은 첫 소리 안 들렸어, 이거.
아, 얘들아 그리고 뒤에 뒤에 이 번 붙는다.
집에서 나오는 거 봐봐, 이거.
이 번 조심해 각.
붙였어. 텔 타고 붙였어. 다음까지.
이 번
음, 확인했어.
이번, 이거부터 해야 돼.
붙었다, 형들.
이 번 각 조심해. 이 번 각.
얘네 해야 돼. 사 번 붙었다.
차소리.
사운드, 사운드 좀.
이 번에 이 차소리.
차 소리.
확인.
왼쪽에 봐줘야 돼.
이거 해우수랑 같이 치는 것도 조심해야 돼.
너 오른쪽만 봐, 오른쪽만 봐. 일 번 바위 찍는 건 몰라.
사운드, 사운드 좀.
그리고 삼 번에 있다. 폭 날라온다.
죄송합니다. 네.
나이스. 삼 번에도 하나 있어.
왼쪽 봐줘, 왼쪽 봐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땡겨줄게.
삼 번 땡긴다. 뻑이 땡긴다, 삼 번.
올라와줄게.
아지라 남쪽으로 갔고.
왼쪽. 왼쪽.
바위 잡았어, 바위 잡았어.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나이스. 라스 하나.
됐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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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해봐.
연막 깔고 살려줄래?
내가 뒤 봐줄게. 얘들아 이 번에 들어왔어.
이거 너가 올라오는 거 봐줘야 돼.
해우소 올라오는 거 조심해.
용마야.
뭐라고?
어, 용마 너가 해우소 올라오는 거 봐야 돼, 너가.
아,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조심.
아까 그 총, 그 차 소리 들리긴 했거든?
음.
너 아웃서클이야, 용마야.
디케이 남쪽으로 갔다. 아즈라도 남쪽이야.
디케이 둘.
디케이 남쪽이고.
어.
봐줄게.
이 번에 들어온 거 계속 생각해.
어.
어, 확인했어.